후보자님, 오전에 위키트리의 악질적이고 성차별적이고 이차 가해를 양산해온 보도들에 대해서 언론사들의 부끄러운 현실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네.
뭐 위키트리만 그런 게 아니고 대한민국 주요 언론사들의 주요 행태다라는 이제 변명을 하신 건데 대한민국 언론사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
어, 뭐 어, 어디까지가 기준일지 모르겠지만 수천 개, 수만 개까지도 될 겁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확인한 언론사가, 제가 확인한 언론사가 오천삼백구십칠 곳이고요. 이 중에 인터넷 신문 사업체가 사천팔십사 곳입니다.
네.
그러니까 성상품화, 이 차 가해성 기사, 혐오 장사로 그 인터넷 신문 사업체들이 다 돈을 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는 언론 종사자분들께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위키트리처럼 하지 않고 정도를 걷는 언론사들이 훨씬 더 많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피티 네, 띄워주시고요. 메이저 언론사 일, 이, 삼 위가 다 올, 이름을 올렸다라고 하셨어요. 화면 보세요. 이천, 지난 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언론중재위원회 시정권고 현황입니다. 보이시죠?
네, 보입니다.
사 년 동안 꾸준히 이름을, 언론, 오, 이름을 올린 언론사 어딘지 보이시나요?
네.
네, 인사이트, 위키트리, 디스패치, 세계일보 네 개뿐입니다. 피피티 넘겨주세요. 위키트리랑 인사이트가 이제 선두를 다퉈요. 그러니까 전체 시정 권고 수를 살펴봐도 인사이트가 백오십오 회, 위키트리가 구십팔 회, 디스패치가 구십육 회예요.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언론의 현실이 아니라 사실은 위키트리의 현실이었던 것이고 그 위키트리의 현실이 대한민국의 이런 언론의 보도의 문제점들을 선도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선도하는 데 성공한 기업인이신 거예요. 전체 사천팔백사 곳 언론사 중에서, 인터넷 언론사 중에서 시정권고 일, 이 등을 다퉜던 게 위키트리인데 이래도 위키트리의 혐오 장사가 대한민국 언론 모두의 현실이고 책임입니까? 답변해보세요.
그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기사가 나온 것에 대해서 저도 상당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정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노력하려고 옴부즈맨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네, 제가 그 부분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그 이후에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특히 위키트리를 어, 노력을 하셨다고 하는데 황색 언론으로 위키트리를 만드는데 김행 부회장님께서 혁혁한 기여를 했다는 것이 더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숫자가 줄었다, 뭐 본인 노력으로 그렇게 됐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애초에요 이렇게 늘어난 게 김행 후보자가 경영을 맡은 이후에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음. 그렇진 않고요.
이, 맞습니다. 보세요.
네.
이천십칠 년까지 한 자릿수였던 시정 권고수가 김행 후보자가 경영에 관여했던 이천십팔 년부터 두 자릿수로 폭증합니다. 원래는 한 건, 세 건, 여덟 건이었거든요, 위키트리가. 근데 열네 건, 스물다섯 건, 스물여덟 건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시정 권고를 받은 기사들이 하나같이 다 악랄하고 모욕적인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조회수만 잘 나오면 된다, 돈만 잘 벌면 된다라는 김행 후보자의 경영 철학이 위키트리를 이 모양으로 만든 겁니다.
누누이 얘기하시는 게 폐업 위기에 내몰렸던 기업을 성공시킨 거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성공 비결이 이런 악랄한 기사들, 차별장사, 혐오장사, 조회수 장사였던 겁니다. 이래도 김행 후보자는 이 보도, 이런 보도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라고 말씀하실 건가요?
제 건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어, 어, 이천이십 년 이후로 어, 직원들이 많이 늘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말고요. 이천십팔 년에 김행 부회장이 경영에 오고 나서부터 이렇게 늘어났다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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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립니다. 네, 사실상 이거는 불량률이 아니고요.
그리고
퍼센트가 아니고요. 불량 건수거든요. 이것은 불량률로 따지면은 저희는 이, 이거가 생산, 기사 생산 건수.
그래서 기사를 더 많이 생산했기 때문에 그중에 비율은 얼마 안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기사 생산 건수.
다른 언론사들과 절대적인 숫자를 비교해도 저렇게 많은데?
그래서, 그래서 기사 생산 건수와 노출 빈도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자꾸 그리고 이십일 년부터 옴부즈맨 얘기 아까 하셔가지고 이거 말씀드릴 건데요.
그래서, 그래서,
들으세요 좀. 본인이 했다는 거, 본인이 옴부즈맨 도입하고 뭐 해결하려고 노력했다는 걸 보니까 문제가 있었다는 건 알고 계셨던 거예요.
네,
제가 따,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네, 알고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김행 위키트리 부회장의 에스엔에스 게시글입니다. 보이시죠? 이 기사 기억나세요? 제가 정말 네, 구역질이 나지만 꾹 참고 읽어봤는데요. 들어가 보니까 지하철 장비 부딪히는 소리예요. 근데 그거를 마치 뭔가 무슨 외설적인 일이 있는 것처럼 호도하는 아주 전형적인 선정적인 낚시성 기사입니다. 이거를 김행 후보자 본인 에스엔에스에 진짜라고 하면서 공유하셨어요. 맞죠? 본인 계정 맞죠? 네, 심지어 김건희 여사가 좋아요도 누르셨더라고요. 그러니까 후보자 개인 에스엔에스에 이런 공유 글들이 차고 넘쳐요.
아, 네,
그런데 나는 노력했다. 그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천십구 년 삼월 김행 후보자의 에스엔에스 게시글입니다. 동영상까지 찍혔다. 영상 속 행위 시키더라. 이런 피해자의 호소에서 자극적인 부분만 도려낸 아주 악의적이고 비윤리적인 보도입니다. 일 분만 보세요. 이런 보도에 김행 장관 심지어 김행 장관 후보자가 심지어 크레이지라고 어떤 가십으로 치부하는 코멘트를 달아서 공유했어요. 이게 고위공직자의 성접대와 성폭력 사건을 대하는 위키트리 부회장 김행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의 태도입니다. 정말 처참한 인식이고요.
저게, 저게 케이비에스 동영상을 제가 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거짓말로 넘어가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또 말씀드리는데요.
저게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동영상으로 보이는데요.
김행 후보자가 이천십팔 년에 조회수 장사에 눈이 팔려서 이 선정적 언론사를 만든 주범이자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방면으로 최선을 다하신 건데 네, 모 취업 정보 사이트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주 소셜, 그 소셜뉴스에 재직한 직원들의 리뷰를 추출해서 분석한 결과예요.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단점의 가장 큰 키워드가 경영진이에요. 조회수 압박이 심해진다. 조회수 실적 나, 낮으면 연봉이 깎인다. 트래픽 기사 공장이다. 자극적 이슈만 찾게 된다. 이런 회사 기조에 대한, 운영 기조에 대한 직원들의 호소가 넘쳐납니다.
네.
위, 언론이 보도한 위키트리 내부 증언을 봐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십팔 년부터 직접 업무를 통제하면서 조회수 중심의 분위기를 주도했고 트래픽 기준으로 인사를 평가했고 언중위 조정 등의 공적 규제도 제대로 반영하지 않았다라는 증언이 보도에 있습니다. 심지어 오전에 제가 질의하자마자 저희 의원실로 위키트리에서 재직하셨던 분의 전화가 왔어요.
김행 부회장의 말씀에 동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기사를 써라 쓰지 말아라까지 부회장님께서 일일이 다 하셨고,
저기 용혜인 의원님, 이게 마이크가 꺼져서 이게 좀 전달돼야 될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면 다음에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페이스북 중심의 자극적 보도 경쟁이 시작됐다. 그리고 옴부즈맨도 말이 옴부즈맨이지 사실상 김행 부회장이 임명한 낙하산 인사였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이 수백, 수십 명, 수백 명 직원의 입을 다 막으실 수가 없어요. 저는 차별과 혐오에 기사, 기생한 추악하고 천박한 혐오 장사를 위키트리가 했고 그 중심에 후보자께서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이 장관 후보, 이 김행 장관 후보자의 부적절함에 대해서 마지막 재보충 질의에서 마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네. 아, 다음은 장경태 위원님 질의해 주시죠.
네, 후보자께서 이천십삼 년부터 십구 년 위키트리 떠나 있었다. 이천십육 년부터 회사 보조를 받아 삼 년간 영국 코스타리카 등지에서 연수 과정을 가졌다. 또 스티밋 회사